할머니, 계속 집에서 누워 있었더니 하체 부종이에요. 깨끗한 피가 필요해요. 할머니 도와주세요. 그래, 동맥경화에도 좋고 피를 맑게 한다는 뿌리채소 비트를 이용해 비트 오이 양파 피클을 만들어주도록 하지. 완성된 피클은 얼마나 맛있게요? 비트 주세요. Drop the beat. 양파를 싹싹 썰어줘. 어, 오이는 싹싹 잘라줘. 어, 오이는 씹는 식감을 위해 어, 크게 크게 넓게 썰어줘. 어, 비트도 싹싹 썰어줘. 어, 깍둑 썰기로 잘라줘. 어, 좀 더 시원한 맛을 원한다면 청양고추도 넣어줘. 허. 식초, 소금, 설탕을 넣고 비트를 넣고 팔팔 끓여라. 한 시간 정도 식힌 다음에 소스 붓고 기다려.
그럼 피가 맑아질 거예요.